육아를 이렇게 성공적으로 했으니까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정말 왜 책에서 우리가 경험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디 가보지 않았어도 간접 경험을 정말 많이 하는 거.
음, 음,
그리고 사실 이제 고학년이 됐으니까 한국어면 국어, 논술이지만 여기서도 영어가 이제 국어 같은 거잖아요.
음, 네.
독해 능력이라던가 뭐 어휘라던가 그리고 똑같아요.
음, 네.
국어처럼. 그러니까 그런 걸 잘해야 되는 거예요.
와,
호주에서는.
네.
영어랑 수학을 가장 중요하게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확실히 고학년이 되니까 어려운 지문 같은 게 있어도 이게 글밥이 많거나 해도 아이가 이미 책을 되게 많이 읽고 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어서 술술술술 읽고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어, 음. 예를 들면은 그 수능 지문 보면은 문학이 있고 비문학이 있잖아요.
맞아요. 음, 음,
문학은 조금 재미라도 있지 비문학은 이건 도대체 뭔 내용인가 싶을 때가 많잖아요.
음, 음, 음.
비문학 같은 것도 수학처럼 공식을 달달 외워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진짜 머리에 뇌의 힘으로만 그렇게 이제 풀 수 있는 문제들인 거잖아요.
지문 안에서 되게 내용 캐치하고 이러는 게 더 잘 되는 것 같기는 해요.